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일일 화요일 새벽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한이 없으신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풍성히 누리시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통독으로부터 시작하죠. 오늘의 통독 말씀은 출애굽기 십팔 장부터 이십 장까지의 내용입니다. 출애굽기는 모두 사십 장까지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그 중앙에 있다고 할 수 있는 이 십구 장과 이십 장의 내용이야말로 말 그대로 핵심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기왕 통독을 하는데 성경 공부하고는 좀 다릅니다만 그래도 어떤 책의 핵심을 담고 있는 말씀이 어느 것인가 정도를 알고 하면 더욱 좋겠죠. 바로 그 출애굽기의 중심이 십구 장과 이십 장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조금 더 힘을 줘서 <laughs> 말씀을 읽으시고 묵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십팔 장은 사실 조금 쉬어가는 장인데요. 중요한 내용인 십구 장과 이십 장을 앞두고서 스토리상의 어떤 곁가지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모세의 장인이 되는 이드로가 방문을 하죠. 어, 모세의 장인인 미디안 제사장은 출애굽기 이 장에서 르우엘이라고 기록이 되고요. 삼 장에서는 이드로라고 기록이 됩니다. 나중에 사사기에 가면 또 호밥이라고 하는 다른 이름이 모세의 장인으로 등장을 하는데 또 이 호밥은 민수기 십 장에서는 모세의 장인인 르우엘의 아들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아, 이름이 좀 혼란스러운데 우리에게는 이드로가 가장 익숙하죠. 왜냐하면 이 사람이, 어, 성경 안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 장면이 바로 오늘 보시게 되는 출애굽기 십팔 장인데 여기에서 이드로라고 나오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이 이름이 가장 익숙합니다. 이 십팔 장의 내용을 보시면 전반부에서는 이드로가 모세를 찾아오고 하나님께 제사하는 이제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후반부에는, 어, 모세를 위해서 중간 관리자에 해당하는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십부장을 세워서 그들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재판하도록 하라라는 그런 중요한 조언을 해주고 다시 자신의 땅 미디안으로 떠나갑니다. 그래서 사실, 어, 이 십팔 장은 이드로의 장이다 이렇게 불러도 될 것 같고요. 어, 다만 이 나름 중요한 조언입니다만 그래서, 어, 설교도 참 많이 되는 본문인데 리더십과 관련해서 성경적인 리더십을 이야기할 때 많이, 어, 설교되는 본문이기도 한데 그러나 십구 장과 이십 장에 비교하자면 출애굽, 출애굽기의 이 메인 스토리에서는 조금 벗어나는 곁가지 이야기에 해당합니다.
그 후에 이제 십구 장에서는 엄청나게 중요한 내용이 나오죠. 어, 시내산에서의 하나님의 임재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하는 이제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사실상 출애굽기의 내용은 이걸 위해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모세가 바로 앞에 나아가서 처음 했던 말이 그것이거든요. 어, 출애굽기 칠 장 십육 절을 보시면 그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왕에게 보내어 이르시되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나를 섬길 것이니라 하였으나 이제까지 네가 듣지 아니하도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어, 일 차적으로 이 출애굽이라고 하는 것은 부당한 노역을 당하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을 떠나게 되는 탈출기고요. 어, 최종적인 목적은 하나님께서 어, 그 조상들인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했던 언약을 기억하셔서 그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그 사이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하나님을 섬겨야만 했습니다. 이 광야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경험의 최고봉이 바로 출애굽기 십구 장인 것이죠. 시내산에 하나님이 강림하시고 임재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하나님의 앞에 엎드려졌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과 나팔소리와 함께 일어났고요. 연기와 불이 그 위에 피어올랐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표하는 모세를 그 산 위에서 만나 주십니다. 그 후에 하나님께서는 이십 장에서 오경에 등장하는 그 모든 율법들 중에 가장 핵심 율법이 되는 십 계명을 전달하십니다. 그리고 어, 이십일 장에서부터 이십삼 장까지 이 십 계명의 연장선에 있는 추가적인 중요 율법들이 주어집니다. 어, 이 이십일 장부터 이십삼 장까지의 핵심 율법들에 대한 것은 내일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통독에 대한 가이드를 쭉 드렸는데 여러분 오늘 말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 조금 더 집중해서 한번 읽어보시고 묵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 중에서 어, 십구 장에 있는 말씀으로 묵상을 해봤는데요. 그걸 이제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어, 아주 익숙한 말씀이시죠? 우리가 이와 유사한 말씀을 베드로 전서에서도 봅니다. 어, 이 장 구 절 말씀인데 이렇게 제, 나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어, 베드로전서에 있는 이 말씀은 결국 베드로 사도가 출애굽기에 있는 말씀을 인용한 것이죠. 우리가 방금 읽은 그 말씀입니다. 이것이 원전입니다. 어, 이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부터 육 절에 있는 말씀은 어, 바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과 더불어서 어, 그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십계명과 주요 율법을 받기 직전에 하나님으로부터 받게 된 말씀입니다. 말 그대로 어, 율법의 전제 조건과 같은 말씀입니다. 헌법으로 치자면 전문에 해당합니다. 율법의 모든 가치를 한 문장으로 요약한 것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주 중요하겠죠. 그게 바로 무엇입니까? 짧은 말씀이니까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어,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율법은 하나님과의 언약이라는 틀 안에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율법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괴롭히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독재자가 아닙니다. 하나님 내키시는 대로 법을 제정하시고 그 법을 지키지 않는 자를 벌하시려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랜 세월에 걸쳐서 언약을 세우시고, 이 언약이라는 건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되셨죠. 사실 아브라함 이전에도 언약이 있었거든요. 언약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약속인데 그것을 세우시면서 그 과정 안에서 필요한 것들을 묶어 놓으신 겁니다. 그것이 율법입니다. 그런데 이 율법이 구원을 상징한다라는 사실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바가 있습니다. 여러분, 구원은 혼자 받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중에 혹시 그런 분들 계십니까? 구원을 무슨 일이 있어도 나 혼자 받으리라. 남 주기는 아깝다. 절대로 천국에는 나 혼자만 올라갈 것이다. 혹시 이런 분들 계신가요?
어, 그런 분들이 계시지도 않겠지만 혹시라도 그런 분들이 계실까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족을 주셨죠. 냉혈한이라 할지라도 악당이라 할지라도 자기 가족은 보통 사랑하거든요. 천국에 같이 가야 할 것 아닙니까? 여러분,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혼자 받는 게 아니고 남과 함께 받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이 말씀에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다. 하나님은 온 세상에 관심을 가지고 계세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은 언약을 지킴으로써 모든 민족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소유가 됩니다. 이것은 이스라엘만 구원받는다는 뜻이 아닙니다. 이스라엘만의 구원을 이야기하려고 했다면 여기서 굳이 모든 민족들을 언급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너희는 내 백성이고 나를 섬김으로 구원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면 되잖아요. 굳이 모든 민족들 중에 너희는 내 백성이 내 소유가 될 것이다. 이 말이 왜 필요합니까? 육 절에 그 이유가 나오죠. 너희는 나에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될 것이다. 여러분, 제사장 나라라는 것이 무슨 뜻입니까? 제사장이면 제사장이지 제사장 나라는 또 뭡니까? 제사장이라고 하는 것은 구약시대의 성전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던 사람입니다. 근데 그 역할은 뭐냐 하면 하나님과 백성들을 연결시켜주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과 백성 사이를 중재하는 중재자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제사장 나라는 무엇이어야 됩니까? 바로 하나님과 다른 나라를 중재하는 그 사이에서 연결시키고 있는 나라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 말씀을 그냥 언뜻 스쳐 읽고 지나가셨다면 다시 한번 주의를 기울이셔야 됩니다. 그만큼 중요한 표현입니다. 모든 민족들 중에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다라는 이 말씀은 이스라엘만 구원을 받아 누리도록 선택되었다는 뜻이 아닙니다. 온 세상이 다 하나님의 것인데 그 세상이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소유로서 온전히 누릴 수 있는 복을 다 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에서 먼저 하나님의 소유로 선택되어져서 제사장 나라로서 하나님을 따르는 삶이 얼마나 복되고 기쁜 삶인가를 보여줄 책임이 이스라엘에게 부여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도 같은 사명이 부여되어 있죠. 그것이 바로 거룩의 의미입니다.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거룩하게 구별된 자이지 세상을 완전히 떠난 자가 아닙니다. 온 세계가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우리는 그 안에서 구별된 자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자, 하나님께 선택된 자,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자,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의 구별된 삶을 살아감으로써 온 세상을 향하여 선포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의 삶은 이러하다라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 길을 함께 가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맥락 안에서 베드로 사도는 이 인용을 이렇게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오늘 말씀에서 모세는 제사장의 역할로서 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도록 지시받습니다. 그리고 베드로 사도는 이 말씀을 인용하면서 우리 크리스천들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 아름다운 덕을 온 세상 열방 가운데에 선포하도록 요청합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하나님의 구원을 먼저 경험한 자로서 우리는 말과 삶으로서 세상 속에 하나님을 선포해야 할 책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된다는 말씀의 뜻입니다. 모쪼록 오늘 하루에 여러분들의 삶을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복주셔서 여러분 주변의 사람들에게 말과 행동으로, 삶의 진실성으로 하나님의 귀한 뜻을 선포하며 나아가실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위해서 여러분 먼저 기도하시고요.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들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으시면서 오늘 새벽 묵상 마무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